안녕! 오늘은 컵홀더랑 같이 제가 candle을 만들어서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걸 녹이면서 녹일 때 동안 이 심지를 한번 붙이도록 해보겠습니다. 병원에서만 보던 멋있는데? 과학 시간 아니에요. 오늘 예쁜 거 만드는 날이에요. 아, 머리 섰어요? 누나가 도와주고 싶다. 아니요, 저 혼자 할 수 있습니다. 오! 쌍승 박았다. 놓고
계시고
85, 80, 네.
네, 하시면 돼요.
42, 43, 43, 43 괜찮죠? 하고 딱 좋습니다. 오빠 앞머리 누가 해줬어요? 선생님이 해줬어요. 여러분 딱 됐어요. 딱 좋아. 이제 이거 다 만들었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 컵 있죠? 내가 이 아래에 있는 것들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생각한 거는 바닷속에 있는 걸 생각을 했거든요. 바다 하면은 또 많은 것들이 있어요. 조개도 있고 이런 식으로. 짜라라라라라. 이게 남은 하나 또 마저 만들게요. 이거는 바다가 아니라 모래사장입니다. 조개, 하얀 돌, 그리고 병찬이의 귀여운 돌. 여러분, 제가 정말 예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됐나요?
그만.
그만?
그만.
그만.
네.
네.
기다리실게요.
웨이. 이 모래사장 있죠? 이것의 이름은 나랑 같이 걸을래. <laughs> 미안해. 나 너무 오글거려요, 여러분. 아, 어떡해, 나. 아이고. 이것을 지어달라고요? 이 넓은 바다. <laughs> 네 마음과 같아. 아. 이제는 안녕. 이 맘 도저히 할 수가 없어. 불가사리가 세워져서 그런지 가운데로 안 가지네 이게.
6번은 이 색깔이에요. 여러분 이제 저 할 줄 알아요. 이거잖아요. <laughs> 거침없이. 여러분 다 만들었어요. 후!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 제가 예쁘게 만들었는데 꼭 이 캔들 받으셔서 밤에 제 생각하면서 자길 바라시고 오늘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.